대기실에서 포착된 달콤하면서도 수상한 기류.
프로폴리스 그거 줬어요. 목 아플 때.
평소에도 진짜 친한가 봐요.
그냥 너무 많이 친해졌어요.
바로 극중 서하준 역의 지수와 보여준 남남 케미가 카메라 밖에서도 이어진 것입니다.
아, 이런 거 말해도 되나? 너무 눈망울이 촉촉해서 이렇게 막 계속 바라보고 있으면 막 빠질 것 같고 그래서 좀 그런 단점이 있어요. 막 사람을 빠지게 하고 그래서 막 좀 집중 못하게 하고. 딱 두 글자로 표현하겠습니다. 가족.
가족이라 다 봤어요. 서로.
아, 다 본 사이.
네, 다 봤어.
어디서?
화장실에서. 씻을 때.
잘 때.
네, 한 침대에서.
아, 진짜?
괜찮아요. 좋았어요.
그간 다양한 학원물에서 뜨거운 호응을 받은 브로맨스. 발칙하게 고고 속 이원근과 지수도 각오를 다져봅니다.
그러니까 청춘물이라는 게 정말 하이틴의 대표적인 거잖아요. 네.
저런 캐릭터들로 살아남자, 만들어내자, 역사를 하나 남기자, 그 선배님들처럼.